예, 이번에는 이제 이순신 제독 이야기 이어서 하겠습니다. 두 번째 편인데, 아, 일단 한산 용의 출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점, 지는 전투를 하지 않는다 라는 관점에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전업 투자자 혹은 전문 투자자 업계에서 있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를 하는 이제 뭐 지인들, 개인 투자자라는 게 그냥 다른 게 아니라 증권 계좌 열어서 아니면은 코인 거래소 계좌 열어가지고 투자를 하면, 투자건 투기건 투자를 하면 그게 바로 개인 투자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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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서 이제 막 전업 투자자들, 전문 투자자들은 고급 정보를 얻는다. 뭐 저번에 우리 기울어진 운동장 이야기할 때 나왔으니까 고급 정보를 얻고 뭔가 투자가 재밌어 보이는데 투자를 매일매일 하니까 더 재밌는 삶을 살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지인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때 제가 항상 해주는 이야기가 개인 투자자와 전문 전업 투자자의 가장 큰 차이는 개인 투자자는 투자를 쉬어도 된다.
음. 그쵸? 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데 전문 투자자, 전업 투자자는 사실 그게 마음대로 쉬고 싶다고 쉴 수 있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경기를 해야 되니까 내가 경기 이길 것 같은 날에만 링에 올라가서 싸우면 참 좋은데 무조건 컨디션과 관계없이 매일매일 경기를 해야 된다는 게 가장 어려운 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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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음. 음.
이야기를 꼭 합니다.
그쵸? 음. 음. 음.
그 측면하고 좀 비슷하지 않을까요? 질 것 같을 때 안 싸운다.
그렇죠. 음, 음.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지는 전투를 어, 어떻게든 하지 않는, 그것도 이제 백전백승의 한 그, 그 조건이 될 수 있는 그런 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또 한 가지는 지피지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건데, 어, 지는 전투를 하지 않는 이게 사실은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매우 이게 어려운 일은 아니, 아니에요. 자기가 질 것 같을 때 안 하면 되는, 되거든요. 그런데 전문 투자자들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예를 들어서 프로야구, <laughs> 프로야구에서, 어, 내가 엘에이 다저스랑 싸우기 싫은데, 그러면 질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렇다고 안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잖아. 무조건 그거 싸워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결, 결정돼, 이미 결정돼 있는 거 가서 무조건 싸워야 되듯이, 이 전문 투자자들은 펀드를 운용을 할 때, 뭐 고객 돈이 뭐 예를 들어서 총 합쳐서 뭐 천억 원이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아, 이번에는 그냥 뭐 아무래도 시장이 내려갈 것 같으니 가지고 있는 거 다 청산시키고 그냥 휴가를 가면 어떨까요? 라고 이제 상사한테 얘기를 하면은 상사가 미쳤니? 이렇게 나오겠죠, 당연히. <laughs>
아니 뭐 미친이라기보다 휴가 가고 싶으면은 이제 한 뭐 무기한 휴가를 보내줄까?
무기한 휴가로 가자. <laughs> 월급, 월급은 안 받아도 되지, 월급.
무궁무기한 휴가를 갈까? 근데 휴가 끝이 없어?
휴가는 끝이 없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예. 그리고 다른 데 취직해도 우리 뭐라고 안 할 거야?
<laughs> 그래서 이런, 이런 전문 투자자들이 어떤 고객 펀드를, 어, manage할 때는 고객 펀드를 manage한, 고객들이 거기에 펀드에 돈을 넣을 때, 어, 전문 투자자가 뭐 쉬지 않고 계속 투자를 계속 해 이어나가는 거를 예상을 하고 넣, 넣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기 싫으면 자기 돈을 빼, 빼면 때 뺐지. 네가 왜 네 맘대로 멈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잃는 거 뻔해도 계속 거기 들고 특히 long only 이렇게 하지만 매수 포지션만 갖고 있는 펀드들이 대부분인데, 매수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막 시장이 하락하는데 이거 완전히 잃을 거 뻔한데도 계속 들, 들, 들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도 많이 있다라는 걸 갖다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이제 반면에 이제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뭐 시장 전체가 하락하는 경우에 그거 굳이 뭐 그 내가 꼭 그걸 갖다가 시장을 내가 무슨 음? 그 거대한 해일을 맞서서 나 혼자 힘으로 내 해일을 갖다 막아낼 거야 뭐 이런 것도 아닌데 뭐 굳이 거기 서 있을 필요 없는데 가서 또 계속 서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laughs> 이게 여러 가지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
보초, 보초병을 세운다고 하죠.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심리는 뭐냐면은 자기가 잃은 거에 대해서 이미 잃었어. 잃었는데 <laughs> 언젠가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해서 이제 이 경우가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상당히 이제 달라집니다. 나중에도 한번 언제 손절과 그 익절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어, 이것도 따로 편을 내서 하긴 하겠지만, 이게 자기가 어느 순간에 들어가고 어느 순간에 나온다는 결정이 그냥, 어, 뭐라 그럴까, 내가 잃었기 때문에 못 나와? 라는 거는 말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잃었으면 더 나올 이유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어떤 투자 아이디어가 있어서 들어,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 아, 경제 상황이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있어. 아, 이게 앞으로 경제 올라갈 거야 생각해. 근데, 어, 시간이 한 육 개월쯤 지나봤더니 경제 상황이 되게 나빠졌어요. 내, 내, 내 아이디어가 틀렸어. 그런데 그래서 돈을 잃었어. 내 아이디어가 틀렸는데 경제는 계속 나빠지고 있는데 그래서 올라가겠지. 왜? 그냥 모르겠어. 올라갈 때가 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있는 거는 이거는 그냥 잘못된 결정이다. 왜냐? 자기 아이디어도 없고 미래는, 미래는 그냥 순전히 우연히 올라가길 바라는 건데, 뭐 잘해야 오십 대 오십, 못하면은 그냥 거의 확실하게 잃는 상황에서 계속 거기서 돈을, 어, 투자자금을 갖고 있다는 거는 이거는 사실 전혀 맞지 않는 지는 전투를 그냥 억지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 상황이 되는 겁니다. 사실 원균이 지는 전투를 들어간 것도 원균이 뭐, 어, 사실은 자기는 이길 수도 있다고 착각을 해서 들어갔을 수도 있지만, 이순신은 왜 안 들어갔을까요? 이순신은 아, 지금 들어가는 건 때가 아니다. 뒤로 뺀 거 아닙니까? 원균이라고 뭐 그 완전 원균, 원균, 원균이 아무리 욕을 많이 먹는다 그 정도 갔으면 또 완전히 바보가 아닌데 뭐 어려운 상황에는 모르지 않았겠지만 뒤에서 가라 그러니까 임금님께서 너 안 가, 안 가면 또 이순신 받지 이렇게 하니까 어, 원균도 아, 아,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갔겠죠. 그래서 가, 가서 이제 뭐 완전히 다 말아먹고 이제 완전 박살이 나고 다시 돌아, 돌아왔는데, 그런 식으로 <laughs> 어쩔 수 없는 상황에 가는 것까지는 내가, 제가 그래도 아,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 갔다. 그냥 자기가 그냥 뭐 다시 이제 언젠가 따겠지라는 그냥 헛된 희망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냥 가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거고, 어, 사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거에 있어서 손절 자체는 나중에 한번 이야기하겠지만 이제 손절 자체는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손절 자체는 어, 개인 투자자는 어, 사실은 잃었을 때 더 많이 갖고 있고, 어, 땄을 때는 도리어 빨리 없애 청산을 해버리는 그런 나쁜 습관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더, 어, 그 일반 그 개인 투자자 중에서도 수익을 내는 투자자와 전문 투자자를 잘, 잘 되는 전문 투자자에 비해서 훨씬 안 좋은 수익률을 낸다라는 게 이미 학술적으로 많이 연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미 경, 경제학 저널이라는 데 이런, 이런 데서도 이제 많이 출간이 돼 있는데 이런 걸 갖다 잘 이해를 하셔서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지는 투자는 <laughs> 하지, 하지 말아라 라는 걸 갖다가 다시, 어, 어, 다시 얘기 드립니다. 이게 뭐, 뭐 당연한 사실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이 당연한 거를 갖다가 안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 드리겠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지피지기는 백전백승이라는, 이거는 사실 이순신 장군이, 이순신 제독이 얘기한 얘기가 아니죠. 이거는 이미 손자병법에도 나오고 여러 군데서 수도 없이 많은 장군들과, 뭐 장군만이 아니라 오피서들, 오피서들이면 뭐냐, 어쨌든 그 군대에서 어떤 그 장교들이 다 어, 이, 이거는 이 정도를 모르면 이거 뭐 너는 장교도 아니야 라고 얘기할 정도로 옛날이나 지금이나 거의 철칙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제대로 해낸 정말 장군들과 제독들이 얼마나 있었느냐, 그렇게 많지 않았다 라고 할 정도로 이게 쉽지 않다. 일단 자기를 알고 적을 알아야지 그 다음에 싸우죠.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정말 자기 상황을 알기 위해서 매, 그냥 매일같이 돌아다니면서 우리 어떻게 돼 있니, 너 누가 아프니, 어, 돈장도 치고 <laughs> 돈장에 칠 일도 있고, 하, 돌, 뭐 돌손이가 이번에 뭐 아픈데 뭐 그 부모 엄마가 아픈데 뭐 그래서 자꾸 자기 사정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이게 맨날 곤장 치러 다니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다니, 알아보다 보니까 곤장이를 치게 된 거지.
이, 이분을 보면은. 그래서 완벽하게 자기 진영을 자기가 뭐 어떤 상황이고 이해하고 우리가 처한 우리가 갖고 있는 약점, 장점 완전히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기 거 이해했으면 적을 이해해야죠. 적을 이해해서 이순신 장군께서 이제 그 당시에 한번 뭐 나중에 얘기나 다른 것들을 보면은 엄청난 정보를 모아대요. 정말 정말 정보의 화신이라고 할 정도로 그 싸, 그 싸움을 시작하기 전에 정보부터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제 어, 우리나라 조선시대가 지금보다 뭐 뒤떨어졌을 것 같지만 그렇게 뒤떨어지도 않은 게 엄청난 그 뭐라 그럴까 행정력이 그 전쟁 와중에 전 국토가 난장판이 난 와중에서 행정력이 그대로 살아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저쪽에 뭐 한산도 뭐 이렇게 아주 그냥 그 외진 곳이죠. 지금도, 지금도 거기 가려면 쉽지 않아. <laughs> 그 옛날에 거기서 뭐 어, 말 타고 간다고 해도 정말 쉽지 않은 곳이죠. 그런 데까지 정보가 거의 실시간으로 속속들이 그냥, 그냥 뭐 하루 이틀 차로 막 전달이 되는 거예요. 와, 대단한 거죠. 그, 그걸 보면은. 그쵸?
뭐, 뭐, 그렇죠.
음.
배로도, 배가 더 빨랐으니까 이제 배로도 경상도에서 누가 장, 누가 저- 서신을 띄워줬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음. 장계가 올라가고 그럼 행정적으로 해서 여기서 한 게 이제 중간 과정 걸쳐 임금, 임금님한테도 가고 이순신한테도 가고 관청내에서 다 처리하는 부서 따로 있고 완, 완벽한 행정력이 보존되고 있는 거예요. 그 와중에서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의 행정력을 가지고 정보를 모아서 이순신을 갖다 주고 이순신 그걸 이용해서 어, 적과 이제의 전투를 갖다 개입할 수 있었는데, 자, 이 원칙이 개인 투자자들이나 전문 투자자들이나 다 깨고 있어요. 자기도 모르고 적도 모르고. 그 다음에 투자는 해. 전투를 벌여. 이게 <laughs> 말은 쉬운데 하기가 그만큼 어렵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에서 일단 어, 뭐, 어, 왜, 왜, 난 다 알고 있는데 나는 뭐, 나는, 나는, 나는 이승만이야. 뭐, 그게 아는 게 아니죠. 그래서 <laughs> 내가, 내가 나의 능력이 뭔지를 알아야지.
<laughs>
그래서 너가, 너가 이제 투자를 했을 때, 내가 투자를 했을 때 나의 장점은 뭐야? 내가 투자를 해서 어, 어, 백 원을 넣고 이백 원을 내가 어, 벌어올 수 있는 능력은 뭐야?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 뭐 저는 조금 대답은 할 수 있죠. 저는 이제 조금 좀 이제 자랑을 하자면 사실 quant 투자 업계에서는 뭐 거의 뭐 업계 최고의 헤지펀드, quant 헤지펀드에서 리서치를 뭐 제 위에서 이제 manage도 하고 그래서 쓰니까 그 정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나는. 그러나 제가 개인 투자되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런 거 안 해요. 왜? 내가 개인이 되면은 아, 나는 쟤들과 똑같이 저런 걸 갖다가 내가 개인적으로 싸우기에는 안 돼. 음, 뭐 팀도 있어야 되고 엄청난 자본도 있어야 되고 뭐 시스템도 있어, 다 있어야 돼. 나 없잖아, 개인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개인 투자할 때는 그런 거 건드리지도 않습니다. 저는 저를 알기 때문에. 저는 내가 뭐 내가 그걸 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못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안 해요. 그래서 도리어 그런 쪽으로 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마찬가지로 개인 투자자도 자기 능력을 알아야 돼. 그래서 자기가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아, 전반적으로 이제 뭐랄까 시장 상황 전반에 세계 경제가 돌아가는 데서 나는 어떤 감이 있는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특히 이제 그 집에서 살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어? 집에서 나는 그 각종 상품들이 쓰이는 이걸로 사실 성공하신 투자자겠죠.
아, 그런 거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 일상생활용품 있잖아요.
어, 어, 어. 어, 그렇죠.
Consumer discretion이라, discretionary라 부르는 데서는 요즘 엑스엑스 치약이 예전만 못하다, 뭐, 바꾼다고 했는데 이상하다, 아니면은 좀 더 현대적인 걸, 걸로 치면은 이제, 어, 밤 사이에 음식물 신선식품 배달해주는 플랫폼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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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름을 좀 직접 얘기하기 좀 여기 이 자리에서 아닌 것 같으니까 얘기를 하자면은 최근에 보니까 우리 동네에 보니까 이, 이걸 많이 쓰더라, 사람들이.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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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은 이제 운동할 겸 아파트 층계를 걸어서 올라가는데 보니까 어, 몇, 어, 항상 쿠땡만 쓰던 회사가 마땡 컬땡을 쓰더라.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 쿠땡 대신 마켓, 마땡 컬땡이 좀 더 올라오나? 뭐 그런 식의 느낌도 올 수 있죠.
아, 뭐, 이, 뭐, 이, 마땡 펄땡 뭐 꼭 이름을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 마켓땡땡이요.
아, 그래, 그래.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서 본다. 물론, 그 약간 좀 올드한 투자 방식이죠. 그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옛날에는 이제 실제로 패널 토론 같은 걸 시켰다고 하죠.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가정주부, 남자 가정주부건 여자 가정주부건 가정주부 분들을 모아가지고, 아, 요즘 어떤 브랜드 좋으세요?
음.
뭐, 뭐, 예를 들면 요즘 detergent 그대로 예전에 쓰시던 거 쓰시나요? 뭐 새로 더 좋은 게 있어서 바꾸셨나요?
그렇죠.
그런 얘기를 많이 해보죠.
음, 그렇죠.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아, 이 기업은 정말, 어, 사람들이 아직 애널리스트들도 모르는 뭔가가 있다. 그런 거에서 미국에서도 그런 거로 상당히 떴던 저는 개인 투자자가 있었던 게 이제 뭐 기억이 나고, 어, 뭐 그런 거를 갖다 자기 엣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없다는 게 아니에요. 있습니다. 충분히 있고 애널리스트들보다 백 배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